안녕하세요. Ice In Beer의 아이비입니다. 오늘은 원래 가려던 맛집이 쉬는 관계로 저희 집 근처 맛집으로 섭외를 했어요. 오늘 갈 식당의 이름은 빅 파이브 팟. 태국 현지에서는 똠얌 국수와 완탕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식당입니다. 내부는 그냥 일반적인 로컬 식당과 동일하지만 그래도 위생적인 면에서는 꽤나 깨끗한 편입니다. 메뉴입니다. 딴 거 필요 없이 똠얌 국수와 튀긴 완탕만 기억해주세요. 똠얌 국수 같은 경우에는 면 종류가 총 6가지니까 취향에 맞게 잘 골라주시면 되는데 제 추천은 바미, 에그 누들입니다. 점심시간 조금 지나서 간지라 주문하자마자 메뉴가 바로 나와버렸는데요. 이게 바로 이 집의 대표 메뉴 중 하나인 튀긴 완탕입니다. 일반적인 완탕과는 다르게 속이 굉장히 든든하게 차있는 모습인데요. 그만큼 뜨겁기도 하니까 드실 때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속 좀 보세요. 돼지고기가 아주 꽉꽉 들어찬 게 먹는 보람이 있는 완탕이더라고요. 물론 별다른 야채가 들어가거나 하지는 않았어서 한국인이 먹었을 때는 만두랑은 좀 다르게 만족감은 좀 덜할 수 있지만 저야 워낙 고기를 좋아하다 보니 전혀 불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메뉴가 또 나왔는데요. 똠얌 비빔국수와 똠얌 물국수입니다. 둘 다 기본적으로 튀긴 완탕이 들어있긴 한데 100% 모자라니까 따로 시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서비스로 나온 물 완탕입니다. 저는 이번에는 바미, 그러니까 에그 누들로 한번 주문을 해봤는데요. 여기 주인 아저씨가 이 바미를 추천을 하더라고요. 이 바미를 포함해서 총 6가지의 면이 있었는데요. 가장 얇은 쌀국수인 센미, 그 다음 굵기인 센렉, 그리고 쌀국수 중에서는 가장 두꺼운 센야이가 있고요. 제가 주문한 에그 누들인 바미, 그리고 당면 같은 운센과 마지막으로 인스턴트 누들인 마마까지 있었는데 마지막 마마는 10바트가 추가되니까 저는 굳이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왜냐면 그냥 인스턴트 라면이거든요. 어쨌든 이 집의 똠얌의 맛을 표현해보자면 똠얌의 5가지 맛이 그대로 뇌리에 박히는 그런 맛인데 기본적으로 똠얌이 그런 맛이잖아요. 그런데 코코넛이 배제가 된 그런 맛입니다. 네, 맞아요. 제가 첫 번째로 리뷰했었던 룽루엉 돼지국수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조금 더 매우면서 다진 돼지고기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룽루엉보다는 좀 직접적인 맛이 납니다. 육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룽루엉이 나은 것 같기는 한데 고기가 이 집이 나아요. 다진 돼지고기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같이 들어가 있는 돼지고기 슬라이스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저 개인적으로는 룽루엉 돼지국수집보다는 이 집이 더 마음에 들어요. 물론 튀긴 완탕도 한몫하기는 하지만요.
저는 이 집에서 찐 완탕은 처음 먹어보는데 이건 아저씨가 서비스로 준 거란 말이죠. 근데 먹어보니까 왜 서비스로 줬는지 알겠더라고요. 다음부터는 이 집에 올 때 고민하게 됐어요. 아, 튀긴 완탕 먹을까? 아니면 찐 완탕을 먹을까? 그만큼 어느 쪽도 포기할 수 없을 만큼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비빔국수 리뷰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국물은 그렇게 특별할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 면에서 이 집은 비빔국수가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빕구르망에 빛나는 룽루엉 돼지국수랑 크게 차이 없는 맛에 돼지고기 다진 건 거의 2배 가까이 더 들어가서 분명히 룽루엉 돼지국수보다 더 매운데도 불구하고 고기가 워낙 많이 들어가서 맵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정말 제 취향에 딱 맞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자, 오늘 식당은 어떠셨나요? 제가 처음 찍었던 룽루엉 돼지국수와 같은 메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른 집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그 집과의 차이점을 얘기해보자면 룽루엉 돼지국수는 이 집보다 더 많은 종류의 내장을 사용하고 토핑으로 어묵이 들어간다는 게 특이사항이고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룽루엉 돼지국수집보다는 적은 종류의 돼지 부속을 사용하지만 훨씬 더 많은 양의 돼지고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완탕이라는 게 특이사항이 되겠죠. 저는 뭐 둘 다 맛있지만 이 집이 좀 더 취향에 맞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쨌든 둘 다 맛있는 편이라서 어느 한 군데를 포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그리고 위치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다음엔 더 맛있는 식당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Take it loose.
Soon may the Wellerman come to bring us sugar and tea and rum. One day when the tonguing is done, we'll take our leave and go.